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이 장의 열아홉 번째 강해로 내 입의 검으로 라는 주제로 버가모 교회에 보내시는 예수님의 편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니골라당의 유래와 그들의 가르침에 관해서는 계시록 이 장 육 절에서 언급되어 있으며 에베소 교회 세 번째 강의에서 자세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도 미워하노라 라고 말씀하신 영지주의의 한 부류인 니골라당의 부패한 가르침과 사상이 버가모 교회에도 있다고 지적하십니다. 니골라라는 이름의 헬라어 뜻은 백성을 정복하다입니다. 그런데 발람이라는 이름의 히브리어 뜻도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발람과 신약의 니골라는 사실상 같은 이름으로 둘 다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시켜 영적, 정신적으로 정복하려는 사탄의 대리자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호칭을 사용하고 있었고, 니골라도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이 특별히 안수한 일곱 집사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교 숭배자들보다 더 큰 영향을 교회에 끼친 것입니다. 니골라당의 주장들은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 행위로 구원받지 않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은 무슨 짓을 해도 받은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라는 세칭 구원파와 흡사한 주장들입니다. 그러나 구원파뿐만 아니라 정통 기독교를 주장하는 교회들에서도 이와 유사한 가르침들이 있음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이런 거짓된 교훈들의 뿌리가 멀리 거슬러 올라가 사도시대부터임을 알게 됩니다. 이런 역사를 살펴보면서 사탄이 그리스도 교회 안에 얼마나 가라지를 뿌려놓았는지 확실하게 깨우치게 됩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은 부패시키는 악영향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에 저희 말은 독한 창질에 썩어져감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상에 감염되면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삶의 표준을 떨어뜨립니다. 그리하여 신자나 불신자나 다를 바 없이 비슷하게 만드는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란 말의 뜻은 헬라어로 하기오스인데 그 말은 분리되다, 구별되다, 일반적인 것과 다르다라는 의미입니다. 거룩함과 속된 것을 분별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며 하나님께서 창조시에 제정하신 대로 보통 날인 엿새와 거룩한 일곱째 날 안식일을 구별하는 것이 성일, 즉 주의 날에 대한 바른 개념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진리와 오류를 뒤섞어 놓는 것, 그리스도 교회 안에 이교의 철학과 사상을 혼합한 것, 이것이 발람의 교훈이며 니골라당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버가모 시대의 세속화와 타락이며 교회를 바벨론 곧 음녀가 되게 한 것입니다. 버가모 시대는 초대교회가 점점 배도하여 완전히 적그리스도의 소굴로 변한 시대입니다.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일곱 교회 중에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제외한 다섯 교회 모두에게 회개하라 라는 권면을 하십니다. 회개란 뉘우치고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방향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란 깨닫는 대로 바로바로 해야 하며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미적거리다가 너무 늦게 회개하는 것은 회개가 아니라 후회에 불과하며 가룟 유다의 회개처럼 후회와 절망만 남게 됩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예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겠다고 그들에게 선전포고하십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교회를 배도와 타락으로 이끈 목회자들, 소위 성직자들과 싸우시겠다는 뜻입니다. 주님은 백성을 그릇된 길로 오도하는 거짓 목사와 장로와 교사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십니다. 교회의 타락은 다 이들 지도자들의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팔 장 십 절 십일 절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심상히 고쳐주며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미가서 삼 장 오 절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는 이에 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죄가 있는 곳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떠나지 않으면 심판과 파멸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죄악이 차고 넘치는 때에도 경고의 메시지보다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대로 평안하다 안전하다라는 설교, 복받아 번영하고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을 외치는 거짓 목자들이 편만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먼저 사치와 향락을 추구하기 때문에 재림과 종말이 가까움을 알려주는 경고의 말씀을 불편하게 여기고 꺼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들 대다수는 정치와 종교, 이 정교 분리의 원칙을 준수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분명히 보면 정치적인 색깔을 띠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현실 정치에 깊숙이 개입하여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고 염려하는 국민이자 성도들의 마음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의만 추구하는 사명을 위탁받은 기관입니다. 그러므로 세속의 정치와는 언제나 거리를 두어야 하며 정치 세력과 야합하면 음녀가 되고 맙니다. 내 입의 검은 예리한 그분의 말씀입니다. 이 검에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영과 혼과 골수가 쪼개져 죄의 암세포와 종양들이 제거되는 사람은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위대하신 의사의 집도로 수술받기를 거절하면 온몸에 암세포가 퍼져 죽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 입맛에 맞는 것만 받아들이고 사람들에게 아첨하는 말만 하는 거짓 목자들은 더 무거운 책임이 있으며 심판의 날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속히 바른 증거의 말씀, 곧 진리의 빛에 굴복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마지막 심판자의 칼날을 맞게 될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심히 가까운 시대입니다. 사탄에게 정복당하지 않기 위해 모든 신자들은 자신의 구원을 인간 목자들에게 전적으로 맡기지 말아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로 무장하여 유혹과 미혹에 대항하여야 합니다. 오직 진리의 검으로 무장한 성도들만이 최후의 승리자들이 될 것입니다.